수류탄으로 파비안 선수를 기절시키지 못하면은 이제는 디플러스 기아의 턴이 왔죠.
근데 이거 칩스 수류탄 약간 좀 예리한 거 아닌가요?
들어왔죠.
와!
와!
칩스!
경남 또한 마찬가지로 도착하자마자 빠르게 들었었거든요.
예.
근데 여기서 파비안 선수가 정말 영리한 플레이를 한 게 뭐냐면은, 와, 진짜!
수류탄! 칩스!
파비안을 잡아내고, 아, 트레이드가 나면, 아, 재민 선수도 약간 깊었네요.
아유, 칩스! 내가 알아요. 칩스가 계속 그 정확하게 그 방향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
아, 현빈 선수의 각을 활용해서 칩스의 리드 샷!
어? 조심해야 돼요. 칩스입니다. 샷 진짜 좋거든요, 칩스.
자, 수류탄이 없기 때문에 압박이 쉽진 않습니다.
다른 사람이었으면 모를까 칩스는 얘기가 좀 달라요.
자, 이제는 현빈 선수가 걸어서 뛰어오면서 포탑각을 만들고 소이지 선수가 차량으로 바로 붙여주겠죠.
원거리에서 칩스는 눈을 가린다.
이렇게요. 자, 칩스!
사이가 아! 칩스!
칩스!
야!
와!